네. 자, 오늘 삼 과 Muffy the New Dog 강의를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를 나가기 전에 우선 이 수업의 목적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업은 어, 학원에 와서 어, 배웠던 것을 다시 복습을 하는 수업이에요. 그래서 어, 학원에서 선생님이랑 같이 해석을 해보고 읽어보고 했던 것을 지금 다시 한번 할 거예요. 다시 한번 해서 어, 너네가 숙제를 하기 전에 더 정확한 해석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거고요. 그리고 또 다시 한번 선생님이랑 했던 얘기를 상기시키면서 어, 계속 복습을 하게 되기 때문에 어, 학습 효과를 좀 더 높일 수 있는 어, 그런 수업이니까 이렇게 해석 숙제를 하기 전에 항상 이 강의를 시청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숙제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강의 시간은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말했듯이 그렇게 길지 않아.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많아도 십오 분 정도에서 선생님이 끈, 끊고 만약에 더 길어지면 선생님이 편집을 해가지고 짧게 만들 테니까 어, 항상 어, 매주마다 좀 버릇을 이제 들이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오늘의 강의를 나가볼게요. 오늘은 Unit three, Muffy the New Dog에 대해서 이제 나가볼 거예요. 수업 시간에 했었죠. Muffy가 누구의 이름이었지? 네, 카펫 위에서 자고 있는 이 아주 폭신폭신한 털을 가진 어, 회색 강아지에 대한 이야기였죠. 자, 그럼 선생님이 지금 본문을 한번 쭉 읽을 거예요. 읽을 테니까 눈으로 한번 쭉 따라오고 그 다음에 해석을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읽습니다. We have a new dog. His name is Muffy. He has a fluffy gray coat. He likes to play fetch. He sleeps on a carpet beside my bed. I love my new pet. 네, 처음부터 다시 가서 우리 어떻게 해석했나 다시 한번 복습할게요. We have a new dog. 자, 우리는 새로운 강아지를 가지고 있어요. 네, 직역하면 그렇죠. 우리는 새로운 강아지를 가지고 있어요. 자, 요거를 어떻게 좀 자연스럽게 해석할까? 우리에게 새로운 강아지가 왔어요. 아니면 우리는 새로운 강아지를 샀어요. 뭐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이건 자연스럽게 해석을 하면 되겠죠. 아무튼 우리한테 이제 새로운 강아지가 오게 되었다라는 내용이고요. His name is Muffy. 그의 이름은 Muffy예요. 그라니, 그라고 했으니까 지금 이 강아지는 암컷이야, 수컷이야? 네, 남자네요, 남자. 그죠? 수컷이에요. 그의 이름은 Muffy예요. He has a fluffy gray coat. 여기에서는 지금 fluffy라는 단어도 알아야 되고요. gray라는 단어도 알아야 되고 coat라는 단어도 알아야 되겠죠. fluffy는 뭐였어요? 선생님 촉감이라 그랬지, 그지? 촉감. 너네 곰인형, 집에 커다란 곰인형이 있다고 생각해봐. 그거의 촉감은 어때? 굉장히 폭신폭신하죠. 그게 바로 fluffy예요. 폭신폭신한 폭신폭신한. Gray는 색깔입니다. 색깔. 그래서 얘는 회색이에요. 그죠? 폭신폭신한 회색. 그럼 코트는 뭘까요? 어, 우리가 겨울에 입는 코트도 된다 그랬고요. 동물의 코트라고 하면 얘는 털이라 그랬어요. 그쵸? 그래서 폭신폭신한 회색 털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네요. He likes to play fetch. Like는 좋아하다잖아요. 그쵸? To play는 뭘까 그러면? To play. To play. 얘는 play는 너네들이 또 다 알아. 그지? 놀다라는 뜻이야. 놀다. 그런데 앞에 to를 붙이면요. 어, 놀기가 돼요. 놀기. 어, 노는 것이 돼요. 그래서 he likes to play 하면 그는 놀기를 좋아해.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근데 뭐 하고 노는 걸 좋아해? Fetch 하고 노는 걸 좋아해. Play fetch. Fetch라는 거는 뭐였어? 원반 던지면 강아지가 어떻게 그 원반을 물고 나한테 다시 오지, 그지? 가져오기라는 뜻이에요. Play fetch 하면 가져오기 놀이입니다. 알았죠? 다시 가져오기 놀, 놀이. 가져오기 놀이를 좋아한다. 이렇게 하면 돼요. He sleeps on a carpet beside my bed. 그는 자. 어디 위에서 잔다 그랬지? Carpet 위에서 잔다 그랬지. 그죠? Beside my bed. 그런데 그 carpet 어디 있는 carpet이야? Beside my bed. 어디 옆에 있어? 어, 내 침대 옆에 있지. 지금 그림에서도 그렇죠? 네. 내 침대 옆에 있는 carpet 위에서 자는 거를 좋아해. 마지막 문장입니다. I love my new pet. 나는 내 새로운 pet은 뭐였어요? 애완동물이었어요. 그죠? 내 새로운 애완동물을 사랑해. 네. 여기서 이 pet을 dog로 바꿔도 될까 안 될까? 네, 돼요. I love my new dog 해도 되고요. 여기서는 단어를 dog을 pet으로 바꿔도 돼요. 그죠? I love my new pet. 나는 내 새로운 애완동물을 사랑한다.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랑 같이 쭉 한번 해석을 해봤어요. 여기가 지금 음, 이쪽이 약간 필기가 조금 지저분하게 돼가지고 다시 해줄게요. He likes to play fetch, play fetch. 그냥 하나의 단어처럼 봐야 돼요. 그죠? 가져오기 놀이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죠? To play fetch. 가져오기 놀이를 좋아해. 이렇게 하면 돼요. 알겠죠? 자, 다시 한번 선생님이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한 문장 읽고 한 문장 해석하고 그렇게 하면서 끝내도록 할게요. 자, we have a new dog. 우리는 새로운 강아지가 있어요.
His name is Muffy. 그의 이름은 Muffy예요. He has a play, He has a fluffy gray coat. 그는 폭신폭신한 회색 털을 가지고 있어요. He likes to play fetch. 그는 가져오기 놀이를 좋아해요. He sleeps on a carpet beside my bed. 그는 내 침대 옆에 있는 카펫 위에서 자요. I love my new pet. 나는 내 새로운 애완동물을 사랑해요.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삼 과 해석을 다 마쳤고요. 지금 선생님이랑 가, 같이 배운 이 수업 내용으로, 복습한 수업 내용으로 숙제를 어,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수고 많이 했고요. 자, 다음 시간에 어, 학원에서 만나기로 해요. 네.